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토렌트 코인의 대바닥에서 이틀 동안 이제 장대 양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7월달 한계점이었던 과거의 변곡을 거래량 수반하면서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 가능할지에 대한 부분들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비트토렌트 코인의 기존 홀더분들과 그리고 슈팅 자리에서 단타 대응을 이제 통해서 이제 고가 매도 전략과 눌림목 재공략 타점과 추가 목표가까지 함께 활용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본격적인 우리 3월달 폭등했었던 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60% 이상 폭락하고 다시 유의미한 저항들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는 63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8월 6일 센티넬 프로토콜 8.6원 이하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었는데, 자, 타점 한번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티넬 프로토콜 8월 6일에 이제 공략을 했고요. 자, 8월 6일 이 폭락장에 왔었던 이 63원 캔들 가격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8월 5일, 8월 6일 이때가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매수하기 좋았던 지점이었는데 그 자리에서 베팅하고 단기간에 플러스 18%, 그리고 최근까지는 대략 36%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 코인들 언제 공략해야 되는지, 폭락 이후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들을 매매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추천 코인들, 타점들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번호는 010-6448-1845 번호고요. 이제 입장하시면 무료 추천 코인들 같이 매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7월달 저점, 그리고 7월 말 고가, 그리고 이번에 만들어진 저가를 토대로 자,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가 기준 과거의 저항대가 0.00135 가격인데 위로 저항대는 0.0015 가격이 당분간 이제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 가격들을 과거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 코인 매집했다라는 이슈로 폭등했다가 추세 이탈했다가 다시 그 자리 돌파하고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시세 나오고 다시 동 가격대를 이탈하고 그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위로 0.0018, 그 다음 추가 시세 0.0022 부근에서 21 부근에서 이제 추가 시세 0.0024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 나갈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은 단기적 관점에서 과거의 매물대 6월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 동안 돌파하지 못한 단기 저항 0.0015 돌파 여부를 체크하자. 그리고 이 구간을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위로 상방 0.0018, 그리고 추가 시세 0.0021에서 0.0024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 가능하고, 이는 현재가 대비 36%에서 80% 정도의 상승을 이 N자 패턴을 이용해서 꺾일 때 매도, 눌림목 재공략 돌파하면 추가 시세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박스권 지속된다면 이제 박스권 안에서 최대한 단타 대응하시고 이 상단 라인들을 돌파했을 때 목표가 전략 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이번에 이제 세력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가 0.001 캔들이고요. 그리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0.0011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 지지선 0.0011, 2차 지지선 0.001 이렇게 이제 체크해 드릴 거니까 이 변곡 안 깨고 반등하면 제시해드린 목표가 돌파 여부 체크하고, 이제 돌파 못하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돌파하면 이제 추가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제 단타 코인들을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네, 살짝 이제 좀 렉 걸렸는데요. 자, 우리 뭐 세이코인, 뭐 수익코인 70% 크게 이제 수익을 또 만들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단타로 끊어서 20%씩, 뭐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하루 이틀 만에 5에서 20% 좋은 기회가 온다면 빠르게 또 단타 타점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스타코인 하루 만에 20%, 6천만 원으로 5천만 원으로 1천만 원 수익 낸 것처럼 운이 조금 없는 것 같다, 내가 사면 물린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많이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타점 함께 공부하셔가지고 안정적으로 5에서 20% 단타, 그리고 50에서 100% 크게 폭등 수익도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